네, 여덟 번 반복하고 안뜨기로 끝난 다음에 이제 코 막음 할 거예요. 코 막음은 겉뜨기 하고 다시 겉뜨기 하고 그 전 코를 이렇게 왼쪽 바늘로 덮어서 씌우는 거예요. 어퍼 코 막음을 모든 코 해주시고요. 다음에 돗바늘로 정리할 거예요. 그래서 모든 코를 어퍼 코 막음한다. 이렇게 도안대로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. 코 막음이 다 끝나면 꿰맬 분량의 그 실양을 남기고요. 잘라주세요. 그런 다음에 돗바늘을 준비해 주시고요. 코와 코를 연결해서 겉에서 꿰맬 거예요. 그래서 마지막 코막음을 이렇게 한 다음에 실을 잘라주시고 얘는 이대로 쭉 빼주세요. 빼주시고 를 겉에서 접어서 이렇게 끝부분을 접어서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 바늘을 네, 바늘을 돗바늘을 가지고 연결할 건데요. 여기 뒤편에 실이 가 있어요. 뒤편에 실이 가 있고 여기 보시면 코가 우리가 떴을 때 보시면 여기 두 가닥, 두 가닥이 있어요. 여기 맨 끝코 찾으시고요. 두 가닥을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. 겉과 겉을 보고 이렇게. 그런 다음에 여기서도 마지막 끝코를 찾아서 이렇게 두 가닥을 찾아서 여기를 통과시켜 주시고, 네. 그 다음 왔던 길, 나왔던 여기 찾아서 다음 코 두 가닥을 이렇게 연결, 통과. 여기 나왔던 실 확인해 보시고 여기서 여기 코 이렇게 연결. 이렇게 겉과 겉을 보고서 한 코씩 이렇게 겉에서 통과시켜서 교차해 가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. 끝쯤에서 예쁘게 마무리하는 법 알려드릴게요. 이렇게 끝까지 오고, 음, 음, 이 정도, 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까지 이렇게 한 코씩 교차하면서 통과시켜 주세요. 네, 이제 거의 끝에 왔는데 한 코씩 우리가 번갈아 가면서 했었잖아요. 그러면 이제 이번에는 두 코씩 해요. 이렇게 두 코, 네 가닥이겠죠? 두 코씩 앞에서 하고 또 뒤에서도 두 코. 네, 두 코 이렇게 감침질 하듯이 하는 거겠죠? 그런 다음에 또 다시 왔던 길에서 두 코, 뒤에서도 두 코 정도 이렇게 한 다음에 네, 여기서 중요해요. 이렇게 잡아당기세요. 살짝 이렇게. 그런 다음에 바늘을 안쪽으로 찔러 넣은 다음에 뒤집으세요. 뒤집어서 이 모양을 이제 그 뒷부분 모서리 부분을 둥글게 예쁘게 요렇게 시침질 할 거예요. 박음질, 시침질. 네. 반박음질 하셔도 되고요. 그래서 이, 여기서 저는 이쪽으로 건너가고 요 뾰족하게 되는 부분을 좀 둥글게 하기 위해서 얘 각을 좀 없애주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삼각형 모양으로 없어지게끔 왔다 갔다 실을 이렇게 꿰매 주시면 네, 이 정도로 하고 실을 매듭을 지은 다음에 숨길 부분 남기고 잘라주세요. 그렇게 되면 여기 모자의 라운드 부분이 요렇게 예쁘게 돼요. 네. 모자 윗부분 코와 코 잇기 했습니다. 네, 아이코드 엣지 할 건데요. 이렇게 눕힌 다음에 코에서 실을 단이겠죠? 단에서 실을 주울 건데요. 음, 이쪽 부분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시작하는 부분 쪽. 맨 끝 코를 찾아요, 우리. 코, 가장자리 제일 끝 코, 여기 정도 되겠죠? 이런 부분에다가 바늘을 넣고요. 실을 가지고 오세요. 이렇게 하나, 그 옆에도 코를 봐요. 단에 있는 코, 여기 끝부분, 여기 줄 거예요. 두 개. 그다음에 여기서도 여기 바로 옆에 있죠? 세 개. 바로 여기 네 번째, 네 개. 여기도 보면 여기 부분 다섯 개. 다음 여기 코 옆에, 코와 코 사이 옆에 공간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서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지고 와서 여섯 코를 주운 다음에 그 다음, 그 다음 코 건너뛰고 건너뛰고 공간에다가 이렇게 코를 주워요. 그러니까 코마다 줍는 게 아니고 여섯 코 줍고 하나 띄우고 여섯 코 줍고 이렇게 또 하나 주웠죠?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여섯 코 줍고 여기 보이면 여기 건너뛰고 그 다음 코 여기 구멍에다가 다시 코 줍기 하나, 여기 두 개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. 네, 또 코와 코 사이에 여기 구멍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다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네, 또 건너뛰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이런 방법으로 여기까지 가고 이만큼 와서 여기 얼굴 입구 부분 여기까지 왔던 길까지 다 돌아온 다음에 코를 주워요. 마지막에 남는 코는 신경치 마시고 그냥 마지막까지 육 단 여섯 코마다 건너뛰고 한 코 건너뛰고 또 모든 코 한 코, 여섯 코마다 코 줍기, 한 코 건너뛰고 또 코 줍기, 이런 방법으로 끝까지 코를 주울게요. 네, 코를 다 주우셨으면 이제 아이코드 들어갈게요. 주 실을 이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네, 코 주운 실이 있고 막대 바늘이 있으면 좋아요. 막대 바늘로 아이코드를 하시는 게 편할 거예요. 줄바늘이 있으시면 줄바늘로 하셔도 되고요. 그래서 이 실을 이렇게 잡고서 겉뜨기 두 코를 해요. 이렇게 하나, 둘. 음. 그런 다음에 하나는 겉뜨기 하듯이 걸르고 다음 코는 겉뜨기 해서 이렇게 씌워요. 오른코 중심 모아뜨기처럼 모든 오른코 중심 모아뜨기예요. 그런 다음에 실이 끝에 있잖아요. 다시 이쪽에서 뜰 거라서 이렇게 바늘을 이렇게 옮겨놔요. 그런 다음 다시 잡고 겉뜨기 또, 그러니까 실이 여기 끝에 있지만 첫 코를 뜰 거예요. 겉뜨기로. 하나, 둘. 뜬 다음에 마지막 남은 한 코 겉뜨기 하듯이 걸르고 남아있는 코 겉뜨기 해요. 그런 다음에 그 전 코로 씌워요. 했어요. 그런 다음에 앞으로 쭉 빼주고 요걸로 또 앞에 거 뜰 거예요. 막대 바늘로 겉뜨기 두 개, 남은 코 하나 있죠. 얘를 겉뜨기 하듯이 이렇게 받고 걸려있는 코 잡은 걸려있는 코에서 하나 뜨고 그런 다음에 그 전에 코로 덮어 씌우고, 네, 그런 다음에 쭉 앞으로. 음, 만약에 줄바늘이 있다면 줄바늘로 하셔도 되는 게, 이렇게 줄바늘 겉뜨기 요렇게 두 개 뜨고 한 코 남았죠? 겉뜨기 하듯이 걸르고 요렇게 겉뜨기 하고 그 전에 걸로 씌우고, 네, 그런 다음에 바-, 바늘을 쭉 이렇게 바꿔서 또 겉뜨기, 또 겉뜨기, 여기 걸르고 남아있는 바늘 겉뜨기 해서 씌우고 또 이렇게 하기가, 이렇게 하기가 불편하니까 막대 바늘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막대 바늘로 겉뜨기 한 다음 한 코, 두 코, 그런 다음에 남은 코 겉뜨기 하듯이 이렇게 걸르고 막대 바늘로 음, 이렇게 이렇게 옮겨놓고 이렇게 끝으로 맨 앞에서 앞으로 보내놓고 막대 바늘로 겉뜨기 두 개. 좀 헷갈리실 텐데 이거 방법은 계속 방법 요 한 가지가 계속 반복이 되는 거예요. 두 개 뜨고 남은 코 겉뜨기 하듯이 이렇게 받고 코 준 얘네들 이렇게 잡고 겉뜨기 하고 씌우고, 항상 이렇게 세 코가 유지가 돼야 돼요. 유지가 되죠? 그런 다음에 맨 처음으로 이렇게 해놓고 또 막대 바늘로, 막대 바늘 두 개가 필요하겠죠? 이렇게 겉뜨기 하고 또 겉뜨기, 다음에 걸르고 밑에 있는 코 잡고 겉뜨기, 그런 다음에 이렇게 씌우기. 어떻게 됐나 볼까요? 네, 여기 지금 엣지가 만들어지고 있는 중이에요. 네, 이렇게 삥 둘러서 한 바퀴 두르고 요 끝코까지 음, 한 다음에 세 코가 남으면 코 마감 하시면 돼요. 네, 계속해서 아이코드로 거의 마무리까지 마지막까지 오고 있어요. 이렇게 겉뜨기 건너고 두 코 남았죠. 이렇게 겉뜨기 해서 씌우고, 네, 다시 겉뜨기 두 개, 세 개 건너고 마지막 코, 마지막 코가 여기 있었는데 마지막 코를 겉뜨기 한 다음 씌울게요. 네, 이렇게 씌우고 세 코가 남았어요. 이렇게 세 코가 남으면 코 마감할게요. 코 마감 겉뜨기 하고 또 겉뜨기 하고 덮어 씌우고 또 겉뜨기 하고 코 엎어 마감, 이렇게 한 다음에 가위로 자르고 쭉 빼세요. 뺀 다음 돗바늘로 마무리 하시면 되는데, 네, 쭉 이렇게 아이코드 둘러진 모습이고요. 네. 마지막 입구 부분까지 했고 돗바늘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. 이 위치 보시면 시작한 부분이랑 여기가 잘 이어질 수 있게 이렇게 꿰매시면 되십니다.